둘, 셋. 안녕하십니까. 심사장 프로젝트의 심윤서입니다. 창업준비 세 번째 콘텐츠로 제과기능사 자격증 취득 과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학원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매주 월수금 나가고 있었고, 오늘은 5주차이자 마지막 클래스입니다. 필기시험은 지난주 금요일에 수원에서 시험을 봤는데 운이 좋게도 합격을 했습니다. 그럼 가시죠. 찍고 있어요.
아, 진짜?
나오실래요? 어디지? 나오실래요? 네, 어차피 다 나중에 등장합니다.
저희 오븐 예열부터 해주실게요. 오븐 예열부터 해주세요, 주방.
네, 달걀 갖고 올게요.
여기 장난감으로
나중에 고생을 좀 말투
갑자기 사진.
아니요, 괜찮아 보이던데요? 맛이 없었어요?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채취.
재료.
대충 살자.
살짝 뜨겁긴 한데 이 정도는 사용해도 되거든요. 어차피 이거 섞을 때는 시간. 계란을 섞으신 다음, 이거 계란 섞기 전에 설탕 다 섞여야 돼요. 아니면 설탕 다 녹거든요.
한번 기대해 주세요. 네, 찍어놔야겠다. 오, 이것도 엄청 꾸덕꾸덕한데요?
다양한 각도에서.
이게.
뭐지?
미지근하다.
믹서 해요.
잠깐만요.
하고 이제 얘 넣어야 되나? 가만히 섞어야 넣고 외부 냉장고? 아, 냉장고. 파이팅! 마지막 설거지.
진짜 뭔가 아쉽죠?
완전 아쉽죠.
하실 거 있는데.
근데 강제 출연.
어, 어.
이거.
출연료, 아, 뭐 말하려다 진짜 1초도 안 돼서 까먹었어.
그거 잡으시는 자세부터 지금 잘못되셨어요. 아, 잡으실 때 여기. 저희 말 좀 잘 들어주세요. 치즈볼에서 80분
부풀어 올랐어요.
엄청 잘 된 것 같아.
근데 이게 열전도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잠시만 빌릴게. 오, 저 스킬 좋은데?
그리고 마들렌 빼고 나서 서로 안 붙게.
가세요.
단면.
그리고
마지막 끝. 안녕.
아, 공포스러운 사탕.
가시죠 형님들.
고고 고고고 고고. 가보자고.
제과기능사 시험을 보러 왔습니다. 합격하고 올게요.
여기까지가 지난 5주간 제과기능사 취득 과정이었고 실기시험은 3월 초에 예정되어 있어서 추후 승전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매듭짓기 전 저의 근황을 간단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먼저 현장 관련 콘텐츠를 더 이상 업로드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려서 현재 현장 근무를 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더러 받았습니다. 아닙니다. 여전히 평일엔 삼성전자 기흥캠퍼스 14라인에서 미세형 케이블 철거 작업을 하고 있고 주말에는 외부 현장에서 철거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는 연휴 둘째 날인데 여타 다른 날과 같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화이팅! 엄마 미안. 퇴근 후에는 베이킹 클래스 여정이 끝났기 때문에 다시 헬스장에 등록해서 올해 여름 대비 다이어트를 시작했고 운동을 마친 뒤 스터디 카페에서 매일 00시에서 01시까지 신창사의 일원이 되고자 설문조사, 시제품 품평회 등을 기획 및 실행하며 사업계획서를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와,
고생을 하셨다.
네, 난장판인데요. 재료들, 틀, 오븐, 스탠드 믹서. 또한 온 오프라인으로 구음과자 클래스를 추가로 등록하여 내실을 다지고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감사하게도 최근에 MLB 협찬 촬영으로 신선한 경험을 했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방송사 취재보도를 총 3번에 걸쳐 촬영을 완료했습니다.
사자고도 노력하고 그래서 그런 봐서는 엄청 예뻐요.
잘하니까 쓰는 거지 뭐. 너는 내가 항상 우리끼리 얘기해, 우리 식구들끼리 너는 크게 될 거라고 열심히 하니까. 그게 제일.
잘 나와요, 구도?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laughs> 한번 확인해 보세요, 우리. <laughs> 준섭님께서는 지금 이제 한국외대 글로벌 스포츠 산업학부 4학년 휴학 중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준섭님이 이런 거를 이 일을 하신다고 했을 때 아마 주변 분들이나 특히 이제 부모님 같은 분들이 너처럼 수석도 하셨잖아요.
네.
<laughs> 그 스펙도 빵빵하고 학벌도 좋은 애가 왜 이런 걸 하니?
아닙니다. 네,
라는 아마 실질적인 그런 게 없어도 아마 은근히 그런 편견이 있었을 수도 있고, 준서님 자체도 좀 그런 게 의식이 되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네.
그럼?
방송사는 우리나라의 KBS, 영국의 BBC와 결이 같은 일본의 공영방송국인 NHK이고 방영은 대선 이후라 추후에 기분 좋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얼마 전 채널A에서 제작 준비 중인 신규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 제의를 받았습니다. 이는 아직 미팅 날짜만 잡히고 출연 여부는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